Daily Bible Quiet Time 건작동 말씀묵상.
2021년 2월 13일 토요일 누가복음 13장 22절에서 35절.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예수께서 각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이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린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안녕하세요. 양주 강북제일교회 이상대 목사입니다. 2월 13일 토요일, 오늘 매일성경 큐티 본문은 누가복음 13장 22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을 여행하는 어떤 사람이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까 라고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구원에 대한 질문에 예수님이 대답하신 내용입니다. 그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은 무엇이었습니까? 먼저 24절에서 27절까지는 구원의 제한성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하시며 대답을 시작하십니다. 그러면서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는 자가 많다고 하십니다. 쉽지 않다는 말씀이죠. 그 자세한 설명이 25절부터 나오는데요. 그들은 주여라고 부르고 주 앞에서 먹고 마셨고 주님께 가르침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나는 너희를 모른다 라고 대답하십니다. 행악하는 자들이라 말씀하시며 나를 떠나라고 하십니다. 흔히들 구원의 확신이 중요하다고 가르치기도 하는데요. 성경은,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우리의 확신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원의 주체는 하나님이시지 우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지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내가 주님을 안다고 해도 주님이 나를 모른다면 구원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구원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면서 내가 구원받았다고 자신감을 갖는 자가 아니라 주님께서 아십니다 라고 겸손히 고백하며 전적으로 의탁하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이어서 28절에서 30절까지는 구원의 수용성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혈통을 넘어서서 동서남북에서 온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누구든지 들어갈 수 있다는 말씀이죠. 제약이 없다는 말씀이죠. 그렇다고 물론 아무나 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28절에서 밖에 쫓겨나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자들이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주님이 말씀하신 좁은 문은 뭘 의미할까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신 바로 그 십자가의 길이 아니겠습니까? 나는 죽고 오직 주님만 인정하는 길, 철저히 내 의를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의만 의지하는 길이 아니겠습니까? 믿는다는 게 어찌 보면 쉬워 보여도 어찌 보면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러나 위로가 되고 소망이 있는 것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 예수님께서 그 좁은 문으로, 그 십자가의 길로 먼저 앞서가셨다는 것입니다. 31절에서 35절까지는 우리의 구원을 위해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이 나옵니다. 31에서 33절까지 예수님께서 헤롯의 위협이 있다는 것을 아시면서도 묵묵히 사명 감당하시며 좁은 길, 십자가의 길, 죽음의 길을 가신다는 말씀입니다. 이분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지기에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34절에서 35절은 백성들의 거절 속에서도 오래 참으시며 거듭거듭 긍휼과 사랑을 베푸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 긍휼과 사랑으로 결국 좁은 문으로 십자가의 길로 우리를 위해 가셨던 것입니다.
바로 이 주님 때문에 우리의 구원이 가능한 거죠. 중요한 것은 이분께 내 인생을 맡기고 따라가는 좁은 문은 바로 이분의 그 십자가 사랑과 은혜를 믿고 받아들임으로 우리가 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날짜에 매이고 장소에 매인 종교생활하는 자는 많지만 주님께 매인 신앙생활을 하는 자는 적습니다. 자기 의, 자기 공로, 자기 믿음을 쌓아가며 그거 내세우고 자랑하는 자는 많지만 철저히 주님의 의, 주님의 공로, 주님의 일하심만 의지하며 주님만 자랑하고 주님께 내 인생의 주권을 넘겨드리는 자는 적습니다. 그런 와중에서도 나의 어떠함으로 말미암는 자가 아니라 주님의 어떠하심을 의지하며 주님의 은혜와 일하심만 의지하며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고 날마다 다시 십자가 복음 앞에 서며 그 십자가의 길을 따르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어제 말씀의 겨자씨와 같고 누룩과 같이 그런 이들은 눈에 잘 보이지 않고 미미합니다. 그러나 비록 그런 적은 숫자라도 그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하나님 나라의 생명이 있다면 괜찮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런 자들을 통해 세워져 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크냐, 얼마나 많냐, 얼마나 유명하냐, 그런 세상의 관심에 흔들리지 말고 묵묵히 그 작음을 향한, 그 참됨을 향한, 그 사랑을 향한 주님의 걸음을 당당하게 뒤따르는 오늘 하루가 되시고 우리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